나 진.
어, 나 진 놔주면 안 돼? 이석진하게.
싫어, 이석진 내가 할 거야.
어.
가질 수 없다면 부숴버리겠어!
아, 밴 픽도 있네.
아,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아, 개새끼야, 나 다 짠다.
어, 나 트린다미어 해야지.
그러면 전판에 다 짠 이유가 뭐야, 씨발.
가질 수 없다면.
이거 이거 유미 유미 해도 진짜 괜찮.
어, 그럼 진해야겠다.
나 유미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어, 유미도 괜찮지.
어, 제가 어저께 오요랑 트린다미어랑 그 유미 해가지고 무한동력 했었거든? 고?
아, 리얼?
어, 안 죽어.
어.
유미 한 유미 한번 할게 그러면. 그러면
아,
궁쿨이 십 초라서
이거
어제부터 나왔어?
유미가 한 턴만 버텨주면 그냥 하루 종일 돌아다녀.
어, 트린다미어 밴이다. 아, 여기. 여기.
오, 나이스.
bottom으로 튀어야지.
오오오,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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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잡았노.
여기.
나랑 bottom 갈 유미 구함, bottom 갈 유미 구함.
여기! 여기! 좋았어! 일단은 그럼 나 혼자 미드섬.
어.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너 뭐하냐?
한번 걸리면 안 풀어져!
뭐해, 씨발!
야, 씨발!
너왜 거기로 다시 돌아와? 야, 이겼다.
어머.
이야,
씨발, 이겼다. 이 개새끼들아, 일로와. 일로와, 씨발, 딱해! 아! 아!
야, 들어가! 한 턴만 나이스!
이제
씨발, 뛰어! 됐어! 와! 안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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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아!
아!
nice nice nice. 터뜨려.
어.
그렇지.
쫄지마, 쫄지마, 들어가! 룰레이 들어가!
잡아
어?
룰레이, 룰레이, 룰레이!
들어가 들어가.
야, 그 되냐, 그게 돼? 나이스!
Oh yeah!
아, 나이스.
야, 존나 사기잖아!
아, 씨발! 더블유 있었대! 내 펜타! 뭐야, 씨발, 내 펜타 돌려줘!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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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야, 잠깐만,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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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야, 밀어, 너 밀어! 내가 줄거야, 내가 밀어! 너 밀라고! 야, 너 밀라고! 너 밀라고, 비용신년아! 밀라고!
야, 괜찮아, 내가 막고 있으니까!
와, 죽여버려!
녀석, 좀 하는군.
오케이.
어? 잠깐, 이거 랭가 올필인데, 근데 뭔가 느낌이?
무조건 오지.
진짜
집만 구성해봐.
무조건 내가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야, 내가 뚫을게, 이거.
무조건 무조건.
이거 온다, 온다, 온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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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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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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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정찰하는 건.
어, 어딨어?
이거, 씨발놈!
어, 진짜 개쩐다.
근데 존나 장난 아닌 게 데미지가 너무.
기다려봐. 이거, 트린다미어가 진국이야. 트린 한 판 하자.
아, 그러니까 트린 재밌을 것 같은데.
어, 트린 나 한 판만 하게 해줘. 어저께 해봤는데 존나 재밌어. 적팀까지 그냥 파밍하고 다님.
어.
어, 진짜?
와, 어떻게 그럼.
그렇게나 좋아?
야, 내가 한다고 비켜.
그럼 내가 해야지.
잘하는
야, 내가, 내가 아까부터 말했잖아, 트린.
그럼 내가 해야지.
비켜! 비켜, 씹새들아!
그게 좋은 거면 내가 해야지, 씨발.
그니까, 씨발, 왜 나만 주고 있어, 그걸.
아, 내가 해야지, 내가 해야지.
가질 수 없다면.
내가 해야지, 씨발.
나만 왜 줘, 그거.
가질 수 없다면.
내가 해야지.
가질 수 없다면.
아니, 그렇게 되면 나도 해야지 그러면.
부셔버리겠어.
<laughs>
아, 씨발놈아.
아주 쏘면 부셔버려.
야, 한 판만 풀어줘. 나 트린 하고 싶어.
야, 지금 밴이야.
니가 말했잖아, 이씨.
그니까 밴이라고.
아, 벨 안 나왔잖아!
야, 트린 있다, 트린 있다. 야, 먹어, 먹어, 먹어. 하자, 하자. 야, 이거 트린 몰아주기 하자.
바로 따먹었다. 됐어.
야, 이거 트린 몰아주기 가자.
보자.
가자, 가자.
어.
트린 몰아주려면 뭐 가야 되냐?
어, 카르마 괜찮지? 아, 유,
어.
카르마 좋다.
유미도, 유미, 유미 어때, 유미? 트린 유미
응, 그래.
어, 유미, 유미.
해, 트린 유미. 어.
응, 트린님이 하자.
어, 트린 몰아주려면 역시 제드가 괜찮은 것 같다.
어, 괜찮은데.
응? 그냥 지 하고 싶은 거 하는 것 같은데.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롱리가 표창을 날려도 이것만 잘 날리겠다.
어, 출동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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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이다, 출.
아! 아!
디아나 top으로!
너 삼 초만! 삼 초만 버텨줘! 아! 여기 도와줘!
와, 메르시가 백미, 아.
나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아!
아들아, 너에게는 계획이 있구나.
없어요, 씨발! 뭔 계획이여! 지금 내 인생 살기가 바쁜데 뭘 씨발 얼어 죽을 계획!
와, 에코 존나 세.
씨발, 새끼 대학교 좋냐고 존나 열심히
궁 오 초, 궁 오 초!
잘 도망간다.
뛰었더니만. 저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일 초만 버텨줘! <laughs>
아니, 씨발.
막을 수 있어! 중요한 건 믿음이야.
아니야, 못해! 아니야, 못해! 씨발, 못해!
믿음, 사랑, 소망 중 가장은 망사일지어니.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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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찐!
뭔 지랄이요? <laughs>
간다! 이 또양단!
야, 씨발, 쟤들 멋지긴 했는데.
와, 뭐야, 트린다며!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게,
야, 트린!
와, 존나 세.
야, 미친.
뛰어!
트린다고 이 데미지를 먹고 하는데 이를 못 맞춰.
와! 딜 겁나 세, 에코!
아니.
아!
와, 존나 세다.
와, 상대 트린 너무 잘 컸다.
세상에.
십팔 킬이야.
모두가 포기한, 모두가 포기하는 그 순간, 영웅은 나타난다.
트린! 야. 상대 트린이 너무 잘 컸다, 이거.
우리 트리는 서울도 안 가고
와.
영웅 퇴장.
어디 갔노, 지금?
그러니까, 우리 새끼는.
재수한데? 진짜 재수, 재수없다고 했는데 재수없네.
아니, 우리 재수는, 어? 우리 새끼들은.
우리 재수요?
아니, 씨발, 시작에 드리들 사 킬이 죽어있는데 어떻게 이겨요?
아니, 우리, 우리 트린 재수없다 말했는데. <laughs>